우리 사무실에는 고양이가 산다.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다. 이 녀석의 이름은 실버. 세 살부터 나와 지내는데 올 때부터 실버라고 불렸다. 털이 회색이라서 실버라 지었나 보다. 다른 이름을 지어주는 게 귀찮아서 그냥 오 년째 실버라고 부르고 있다. 이 아이는 흔히들 이야기하는 개냥이다. 혹시 실수로 발을 밟거나 털을 깎을 때 아니면 웬만하면 하악질도 안 한다. 먹는 걸 좋아하고 역시나 날 캔따개로 하든지 간식 시간이면 옆에 와서 계속 울어댄다. 줄 때까지 계속 울어댄다. 캔따라, 캔따라. 귀에서 피가 날 지경이다. 그 외에는 꾹꾹이도 잘해주고 애교도 잘 부린다. 이 녀석의 이름은 붕붕이. 역시 이름을 전 집사가 지었다. 한 센스하고는. 전 집사에게 왜 붕붕인가요? 하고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다. 갑자기 궁금해진다. 혹시 물어보게 되면 알려주겠다. 이 아이는 고양이는 그래도 고양이라는 사실을 입증하듯 까칠하다. 맘에 들지 않으면 냥냥펀치를 날려댄다. 간식도 계신 곳으로 가져다 드려야 겨우 드신다. 잠이 많은 편이며 높은 곳에서 감시하는 걸 좋아한다. 최근엔 같이 지낸 지 오 년 만에 밥 주는 사람이란 걸 조금 인정해주는지 아주 가끔 곁을 내주거나 슬며시 다가와 내 무릎을 따뜻하게 해준다. 액션캠을 머리에 달고 두 냥이들과 지내는 모습을 집사의 시선으로 담아보려 한다. 서툰 집사이지만 많이 봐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다.
응? 실버야.
다음 일기는 부르면 대답하고 다가오는 우리의 실버의 모습을 담아볼 테니 기대해 주시라.
응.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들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다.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히.